지금 좋아하는 해골청 맵이 떴는데 이 맵에서 그 여러가지 brawler 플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게임 들어왔고요. 먼저 R-T 애들이 지금 겁나 잘해서 죽었다. 알티가 근데 써보면 써볼수록 되게 별로예요. 뭔가 좀 이게 점수가 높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brawler기 때문에. 궁게이지 셔틀 바로 터뜨리면 하나야미. 아 잠만, 이거 먹을 수 있을지도. 이렇게 있고요. 야, 님 궁 좀. 님들 궁 좀. 님들 궁 좀. 잠만, 어떻게 저렇게 슉슉 피해 맞히냐. 잠만. 몸으로 막는 부분. 얘들 이제 R-T 대처법을 잘 알아서. 아, 그래도 전판 삼 위면 나쁘지 않았죠? 궁게이지 셔틀. 빨리 이거나 깔게요. 애드거 잘한다. 님 궁 좀 맞았죠? 오, 좋았다. 오, 근데 궁이 없어요. 살려주세요. 궁 있어야지 다시, 다시 합체를 하든 뭘 하든 하는데. Nice nice nice. 먹고 바로 튀기. 큐는 일단 다 털렸고 망했다. 튀자. 지금 너무 애들이 큐브가 많아서. 어쨌든 사 등 확보 좋았다. 애들이 왜 이렇게 없지? 다 존버 타고 있어요. 지금 존버가 심해요.
아, 여기 숨어 있다가, 아, 애들이 왜 안 나오지? 이러면 애들 점프 뛰나? 프리즈 점프. 그 애들가 제가 한참 때려야 죽기 때문에. 애들 다 어디 있어? 뭐하니? 오, 가드됐어. 아, 그래도 지금까지 손이 나쁘지 않아요. 나도 좀 먹자. 잠깐만, 무빙. 피하고. 숨고. 아, 잠깐만. 잠깐만, 공게이지. 아, 공게이지가 없으면 근접이 들어오면 못 이기는데. 제발 궁 좀. 궁 좀. 아, 애들 다 어디 있는 거 있어? 존버 좀 하지 말고 나와라, 이, 어? 어? 피해 죽어. 피해. 잠깐만. 한창만, 어? 어, 잠깐만. 어이, 어이. 말이 되는 부분? 잠깐만. 망했다. 에드거장님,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. 오, 이걸 이긴다고? 십 대 영의 차이? 오져버렸다. 리플 돌려볼게요. 이 팀부터 봐보도록 하죠. 지금 여기서 박 터질 때 싸우고 있을 때 이렇게 잡고, 제가 여기 있었죠? 튀고 공격이 차고 십일 대 일을 이겨버렸습니다. 여기서 에드거 안 달려볼 수 없어.
Boring. Uh, back on the grind.
빨리 상자 가고.
Leave me alone.
응, 조준하고 있... 오, 잠깐만. 잘못 눌렸다. 아, 시작하자마자 가드 다 써버렸네. 그리프는 근데 못 이겨야 돼. 딜이 제가 너무 딸려서. 이게 비 있지 않았니? 어, 저기. 펜이야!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와, 진짜 겁나 위험했다. 페니 딜이 장난이 아니어서 저 대포 깔, 에, 소금통 깔면,
Leave me alone.
어, 잠깐만. 여기 있으면 안전한가? 잠깐만, 아까 그 그리프 어디 있지? 그리프가 겁나 위험하거든요. 사방 군대가 저기요. 좀 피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피신하는 척 다시 돌아와주고. 이때죠! 좋았다. 잠깐만. 이것이 바로 양가?
Leave me alone.
뚫고 여기. 아, 잠깐만, 이거 눈치 싸움 오지는데? 잠깐만, 이게 슈 빼고는 그닥 그게 없어서.
I'm gonna win this.
튀어! 와, 열 개 먹고 죽었다. 다시 가보도록 하죠.
Boring. Uh, back on the grind.
오이, 쌍쌍바 있다, 쌍쌍바. 오이씨. 아, 렉이 가장 무서워.
Big yikes.
그냥 좀 가지고. 나이스 선빵 필승. 한 대도 안 맞죠?
Uh, back on the grind.
정말 너무 요즘 세상 험악하다. 와, 데미지 이천오백구십팔 뭔데? 제 가젯 다 썼니? 가젯 있으면 제가 붙어도 못 이기는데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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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제 가젯 없는가 보다. 잠깐만. 그렇다면 그 점프하는 가젯 쓰면 또 내가 할만하네. 아, 근데 먼저 콜트를 먼저 제가 잡아줘야 되거든요. 둘이 싸울 때 제가 들어가고 얘네들 뭐 사거리가 긴 애들밖에 없어. 설마 콜트가 해주니? 고맙다, 콜트야.